구독해주세요. 아.
그 하나무라 입구 대문에 붙이는 각탑 있잖아요. 이녕님 영상에서도 봤는데 이녕님 영상에서도 봤는데
정답! 여기다!
어림없는 소리.
안 되잖아! 첫 번째 때 각폭님 걸 봤던 게 이거였거든요? 여기 가서 여기였지.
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. 어림없는 소리. 너한테 기대가 크구나.
살짝 이쪽인가?
아니요. 너한테
아우! 아우! 여기 모서리. 어! 됐다. 여기 딱 모서리네. 자, 이게 첫 번째. 옛날에 그 각폭님이 첫 번째로 알려줬던 위치가, 옛날 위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바꿨다고 하시더라고요. 각폭님이.
이 빨간 기둥에 붙습니다.
오!
점프하면서 각탑!
음, 오케이. 이건 쉽다 이거죠?
이게 훨씬
얍! 점프하면서. 오! 오! 어, 좋아. 노예들이 들어왔어. 안 돼! 안 돼, 씨! 내놔! 헛? 보이삼? 그럼 나도 각폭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? 나는 이걸 어떻게 만들 거냐? 나의 그 반동, 그, 그 뭐라 해야지? 그, 그 빨라지면, 그 막 엄청 빨라지잖아. 그러면 이제 빨라져서 그 던지는 그거를 간다! 호잉! 어?
정말 멋지구나.
<laughs> 아, 다 했다. <laughs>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? 어, 영상 끝났다. 자, 이제 여러분 제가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어 달려요. 어 여기서 <laughs> 여기서 이제 어 어떻게 했지 나? 달려 가서 으아 예! 아, 이건 근데 잘못됐다. 가속도를 붙여서 아
얼음벽을 세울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적이 나타났어요.
으아 간다! 가속을 붙여서 뿅! 와! 짜란! 간다. 먼저 해봐. 어떻게 하는 거냐고? 잘 봐. 일단은 첫 번째, 마이크를 켜야 된다고! 마이크를 켜봐.
알았어.
내무부 장관님 집에 있어?
아니 계시지.
마이크를 첫 번째, 마이크를 킨다. 두 번째, 이를 키고 달린다.
낀다. 끼고 달린다.
세 번째, 간다!
세 번째.
를 외친다. 네 번째, 어, 가속도를 붙여서! 라는 말을 친, 한다. 다섯 번째, 그냥 잘 던진다.
응.
마이크를 켜고 E를 켜고 달려. 간다! 가속도를 붙여서! 핫! 이렇게 해서 한 백 번만 해봐. 그러면 언젠간 될 거야.
간다.
가속도를 붙여서라고 말 안 했잖아.
안 되는데? 아니야.
가속도를 붙여서라고 말을 해야지. 그거 안 하면 안 된다는 거. 빨리. 다음 출발.
되게 많이 부러웠네.
노트북인데. 야, 가다 가속도를 붙였어.
아, 틀렸어. 출발.
간다. 아이고, 여기가 아닌데. <laughs>
어, 더럽게 못하네.
못하겠어.
어, 쪽팔려. 어, 왜 저러는 거야, 대체 다들? 어, 영상 끝났다. 그런데 있잖아요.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뭐라고요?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? 하! 그렇다면 별 수 없지. <laughs> 뭐요?